신인균 우리 대표님이 오셨습니다. 자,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오줌을 좀 줄줄 싸도록 이렇게 한번 해주시죠. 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헌법재판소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자, 헌법재판소의 본세 왜 이 사람들이 이따위 행동을 하냐? 우리는 평소에 헌법재판소를 굉장히 숭고하고 정말 고고하고 그런 분으로 생각했는데 어떻게 이러냐? 그래서 문형배가 직접 실토를 했죠. 자기는 적어주는 원고대로, TF에서 적어주는 원고대로 한다 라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헌법재판소 TF 연구원 이름을 조사해봤더니 성광, 이름이 여잔데 성광입니다. 성광. 그 성광이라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흔한 이름 아니겠죠. 또 이름이 오헌입니다. 오헌. 그리고 헌법재판소 공보관은 이진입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외자들이 많고 우리가 쓰지 않는 배중화도 있어요. 중화민국 할 때 배중화. 우리 헌법재판소가 중국의 통제를 받고 있을 수 있다라는 의심이 가는 부분 아닙니까? 자, 이런 헌법재판소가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지으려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떤 이야기냐? 3월 1일 날 이 광화문 광장에, 이 애국의 광장에 꽉 메워서 우리의 의지를 보여주자 라고 제가 우리 지역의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니 정말 놀랍게도 우리 우파 시민이었는데 탄핵 벌써 끝난 거 아니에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탄핵 끝났습니까? 그런데 우리 우파 시민이 탄핵 끝난 거 아닙니까? 라고 하는데 이런 분위기, 이런 패배주의 분위기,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다 떨쳐내야 합니다. 우리가 왜 졌다는 말입니까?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 이렇게 많은 국민들이 우리와 함께하는데 우리가 왜 졌습니까? 이것들은 지역 정치인들, 그 지역 정치인들, 국회의원들이 문제인 것입니다. 지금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중에 상당수가 대통령이 물러나고 새 시장, 새 장터가 열리기를 기대하고 있는 자들이 3분의 2가 넘습니다. 그들이 지역의 우파 시민들에게 그런 식으로 세뇌를 시킵니다. 탄핵 벌써 다 결정 나 있어요. 끝났어요. 라고 하는데 그게 말이 됩니까? 자, 이진숙 방통위원장 탄핵에서 4대4 나왔습니다. 그리고 14 변론기 연장 4대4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줄 수 있는 헌법재판관이 4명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그 4명이 탄핵 기각이라고 하는 방망이를 두드리게 하려면 그분들에게 내가 기각이라고 하는 방망이를 두드리더라도 내가 살 수 있겠다라는 희망과 확신을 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 3월 1일 바로 이 자리 애국의 광장을 꽉 메워서 그분들에게 용기를 줘야 합니다.
맞습니다.
지금 세종대왕 동상부터 시청 앞까지 덕수궁 정문 앞까지 우리 애국 시민들이 꽉 메웠습니다. 그런데 이것만 해도 모자랍니다. 안 돼요, 안 돼! 3월 1일은 숭례문 서울역까지, 그리고 저 뒤로는 광화문에 입구에 있는 저 좌파들 시위대까지 싹 밀어서 넘어질 수 있도록 꽉 채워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애국 시민들의 열정과 애국심을 이 광장에 한데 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저와 함께 목소리를 높여주십시오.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이기자! 우리 신인균 대표께서 뜨거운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